어느덧 새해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새해를 준비하고 계신가요? 미리 알아두면 좋을 정보, 새해가 밝으면 달라지는 것들을 정리해봤습니다. 먼저 최저임금이 처음으로 10,000원을 넘어서 9,860원에서 10,030원으로 1.7% 인상되어 209만 6,270원이 됩니다. 군인들의 월급도 함께 오르는데요. 병장 기준 165만원에서 205만원으로 40만원 인상됩니다. 내년에는 역대급 황금 추석 연휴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10월에 금요일인 개천절부터 시작해 추석 연휴와 한글날까지 겹쳐서 임시 공휴일 지정되면 무려 10일 동안 쉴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3일 이상 연휴가 총 6번 있습니다. 교육제도에도 큰 변화가 생깁니다. 고교 학점제가 2025년부터 전면 시행되어 고등학생들은 정해진 교육과정이 아닌 자신의 진로에 따라 과목을 선택하고 이수학점이 졸업 기준을 만족하면 졸업이 가능해집니다. 교과목 평가 방식도 9등급에서 5등급 체제로 변경됩니다. 또한 청소년 인스타그램 계정 규제가 새롭게 시행되어 청소년 계정은 비공개로 전환되고 1시간 이상 앱 사용 시 알림이 가며 부모가 사용시간과 기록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한국에서도 애플의 나를 찾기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되어 분실 기기 찾기와 위치 공유가 편리해지고 모바일 주민등록증 발급도 가능해집니다. 부동산 정책에도 변화가 있습니다. 대출 상환 시 중도 상환 수수료가 절반 수준으로 인하되고 1주택자가 인구 감소 지역이나 비수도권 미분양 주택 구입 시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주택 청약 세제 지원 대상도 배우자까지 확대되며 청년 우대형 이자소득 비과세 대상에도 배우자가 포함됩니다. 7월부터는 총 부채원리금 상환 비율 DSR 3단계 규제가 상향되면서 대출 한도가 축소되는데, 예를 들어 연소득 1억 원 직장인이 변동형 주담대 받을 경우 한도가 6억 6천만 원에서 5억 6천만 원으로 1억 원 줄어듭니다. 그 외에도 대한통운 일요일 배송 시작, 숙취해소제 과학적 효과 입증 의무화, 5월 15일 세종대왕 나신날, 5월 27일 우주항공의 날 지정, 3월부터 공원 내 조류 급식 시 과태료 부과 등의 변화가 있습니다. 다가오는 2025년에는 더욱 평안하고 건강하시길 바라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